아, 저 멀리서 궁 쓸라고 오지게 압박하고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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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려요? 아, 너나 걸려 임마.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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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안 가, 이 자식아. 갈까 안 가, 갈까 안 가. 너 이거나 먹어. 이거나 제발. 어, 어, 지티 뭐야?
Enemy killing spree.
달그락 달그락 가고 있어요. 그렇지. 두 번 발라버려. 한 번은 실수, 두 번은 뭐다? 멍청한 거다. 야, 이 멍청이. 모바일 레전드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들 뭐 top 라인전을 잘하는 점, mid hyper를 잘하는 점, 탱커로서의 탱커의 뭐 역할을 잘하는 점, 그런 게 아니에요. 모바일 레전드를 잘하려면요, 맨 처음, 맨 처음이 제일 중요한 게 드라큘라, 알루카드의 반대가 드라큘라인 거예요. 아니 여러분들 그걸 알고 시작을 해야죠. 왜 그래요 여러분들 진짜. 아니 알파벳도 모르는데 영어로 배우는 거 자체가 이상하잖아요. 아 너무하네. 이제 여러분들 순서가 잘못됐어. 그거부터 알고 시작해야 되는데 이게 이래서 요즘 교육과정이 문제인 거야. 너무 너무 하이 클래스로 되니까 기초부터 탄탄히 가야 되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아, 그, 여러분들 그러면은 그런 의미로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그러면은 그런 의미로 좋아요 좀 부탁드려요. <laughs> 알루카드요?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Welcome to Mobile Legends!
그냥 궁 쓰면 피흡 지려지니까 뭐 그런 뜻 아닐까요? 막 드라큘라 백작 막 그런 거 아닐까요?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싫어요? 아이,
Troops deployed.
싫어요 눌렀다 걸리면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인간 한상원이 누군지 보여드릴게요. 넌 누, 전 누가 남을 저를 뭐야 싫어하면은 그 배 이상으로 싫어할 자신이 있는 사람이라서.
My oath means everything to me.
이게 누가 올려나? 나 그냥 일 스킬 쓰고 빠지기만 할 건데. 난 강림이니까. 자, 누구니? 쟤 누구야? 어... 추구나? 오, 야, 요건 어떤데? 아, 야, 니가 더 아픈 것 같은데? 응? 너 이 악문 거 다 보이는데? 회복 오지게 쓰고 있네? 회복 쓰지 마, 이 자식아! 어디서 쉴드질이야? 그 위험하다. 거기 추 있다. 나 쫄아 잠깐 빠졌어. 죽음 빚인다.
First blood.
응? 응? 아, 치명! 아, 젠장! 아, 와, 저 전멸했으면 잡았다. 젠장.
My oath means everything to me.
아, 전멸이었으면 완전 개꿀딱지인데. 뭐해, 이 자식아! 혼자 여기서 뭐 하겠다는 건데. 발고 긁고 지나가 버려. 아, 이거 망했는데, 이거? 예, 초기 안 됐다. 예, 몸빵 해줄게, 몸빵 해줄게. 빨리 빨리 잡아. 미니언 사라진단 말이야.
This sword.
오, 치명타 잼자식아 일로와. 야야, 센 척도 해. 아,
You have been slain.
하하하, 죽어도 슬프지 않아. 그렇지. 아, 역시 확실한 거는 있어요. 모바일 레전드에서 가장 강력한 씨씨기는 뭐다? 유도라이 스턴건? 아니죠. 그냥 개딸피예요. 아, 왜 오나 했네.
Sacrifice.
아, 나 죽으면 안 되는데.
I've come to save you.
아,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무조건 이겨야 돼가지고. 아, 미치겠네 이거.
An enemy has been slain.
추 사렙 아니야?
My oath.
아니, 강림은 이렇게 라인 복귀용이 아니라 한타 때 빡세게 써가지고 박살내는 건데. 도와줄 수가 없어요.
I've come to save you from the nightmare.
저기 추 봐봐요. 응? 그냥 빨빨거리면서. 아, 궁 안 배웠어. 아, 잠깐만. 아, 궁 안 배웠어. 야, 미안해. 아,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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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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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궁 안 배웠다. 궁 안 배웠다고. 아, 아, 젠장.
Is darker.
아, 뭐야. 아, 나 저 왜 이러지? 미치겠네. 아, 경찰 못 먹었어. 와.
I should be.
그건가? 아, 맞다, 맞다, 맞다. 여러분들 그런 게 있어요. 사 렙 때 배운 궁극기보다 오 렙 때 배운 궁극기가 더 센 건 아시죠? 치트키 썼습니다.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궁극기가 사 렙 때 배워지니까 아, 궁극기는 사 렙 때 배워야 된다, 이런, 이런 게 완전히 각인돼 있어가지고 모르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I should be.
궁극기 오 렙 때 배우면 오지게 세져요. 근데 오 렙 왜 이렇게 안 되냐?
The nightmare.
거기 있었구나. 알았어. 아, 궁 쓸라고 하지마 임마.
I should be forsaken.
어, 저 멀리서 궁 쓸라고 오지게 압박하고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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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려요? 아, 너나 걸려 임마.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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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안 가, 이 자식아. 갈까 안 가, 갈까 안 가. 너 이거나 먹어. 이거나 제발. 어, 어, 지티 뭐야?
My oath means everything to me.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This valley is
아우, 이 자식아. 야, 너는 나 뭘로 먹었어? 그냥 먹었지. 나는 종결 빨았어 임마. 아이, 뭐야 저거. 평생 돼지고기나 먹어. 나는 소고기 먹을 테니까. 특 S급이라고 임마. 어? 야, 이 미국산아. 어? 나는 국내산 먹었어. 어, 진짜 싸구려 킬 하나 먹은 거 같고 위세 등등해가지고 이걸 싸우고 앉아있네. 나는 말로 밟아버린다고. 나 포탑골드, 포탑골드까지 빨아.
Double kill.
어, 진짜 화딱지나잖아요. 어, 아니 말을 타고 왔는데 안 쫄고 가만히 있어. 너무 열받게.
Destroy the turret.
왜? 아이, 뭐 노리는데 혼나? 어? 달그락달그락 가고 있어요. 그렇지! 두 번 발라버려. 한 번은 실수, 두 번은 뭐다? 멍청한 거다. 야이 멍청이. 그렇지.
An ally has been slain.
자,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적토마 좀 끌어볼까? 이랴 이랴 좀 해볼까? 음. 타워 치면은 골드 안 뜨던데. 아, 그게 타워가 그 포탑 보호막이란 게 있는데 보호막 있을 때 때려야지 돈 들어와요.
The oath.
그게 오 분 후에 사라지거든요. 상대 찾습니다. 내 거만함 잠재워줄 사람 찾습니다. 너야? 따뜻한데? 따뜻한데? 야이 전기장판아. 전기장판! 어우, 실드 꿀제. 저 겁쟁이 봐봐. 아, 아, 저 때리기 싫은 거 봐봐. 저, 아, 저 겁쟁이 지금 그거 들고 왔잖아요, 지금. 저거 설마 그거 아니야? 뒤에 있는 루올이 때릴 거예요. 그렇지! 아니, 얘 선불멸 아니야, 저거 설마? 와, 선불멸이다. 쟤 근처에도 가지마. 에이, 쫄쟁이 올마.
Despair is dark.
에? 사이보그 근처도 안 갈게요. 저는 사이보그 할 때 선불멸 가는 사람 있으면 근처도 안 가요, 진짜. 이 쫄쟁이 병이라고 있거든요. 그거 올마요. 그거 진짜 없는 거예요, 그거. 나도 쫄아질 수도 있으니까 가지 않을게요. 어우, 느려져라, 임마. 어?
Shut down.
아주 그냥 불이 나게 도망가는구만. 아, 나 봐준 거야. 가서 충분히 잡을 수 있었지만 봐줬어요.
To save you from the nightmare called life.
그래서 라인전 한 정이 있는데, 예, 저거 또 구, 굳이 쫓아가서 잡을 필요는 없잖아요. 착하다, 상훈아. 아, 아, 요즘 너무 착해졌어. 아, 옛날에는 진짜 완전 그냥 흉악함 그 자체였는데 너무 온순해졌어.
My oath means everything to me.
합류해 볼까요? 자, 공격, 공격. 이동속도 빨라졌다고. 이동속도 빨라졌다고, 이 자식아. 치명타로 발라버려. 치명타 바르는 척하면서 밟아버려. 그렇지. 죽음의 무도회로 튈 건데요. 오, 죽음의 무도회. 야, 내 제발 왔다갔다 무빙. 으아, 뜨거워. 제 불, 선불멸간 겁쟁이야. 그냥 냅둬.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좋아요 이백 개, 좋아요 이백 개 미션이 있는데, 제가 제 기억상 제가 미션이란 걸 깨본 기억이 한, 한 달이 넘은 걸로 기억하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 달 만에 미션 한번 깨보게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Has been slain.
링이 좋아, 좋아진 건가? 근데 이게 뭔지 아세요? 링이 좋아진 건가 생각을 해도 내가 직접 하는 순간 그 생각 싹 사라져요. 시청자 수가요? 아이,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반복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Destroyed a turret.
링밴도 많이 하나요?
Double kill.
뒤에서 뒤에서 달그락이 나와 버린다면 그렇지, 치명타로 발라버리니까.
Enemy.
아, 일 킬 더하게 한 다음에 좀 익은 상태에서 패스해야 되는데 아, 좀 맛없게 먹었네. 링 상대로요? 그 링이 궁 썼을 때 나도 거기다가 민시도 궁 쓰면 아무것도 못하지 않아요? 아, 어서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My oath means everything to me.
좋아요 두 번 눌렀어요. 잘했죠? 음. 채팅 삭제했어요. 잘했죠? 아, 잘했어 상훈아. 바로 삭제해버려. 가라. 뭐 노리지 마라. 강림으로 바로 합류하니까. 영주 먹어 빨리. 아이, 나 강림 있잖아. 텔포 온이라고 이 자식들아. 영주 먹어 빨리. 쟤네한테 숙제 낼게요. 영주를 막을 것인가 민시타르를 막을 것인가 숙제 냅니다. 자, 우리 레오, 레오 선생님. 뭔가 또 믿는 구석이 있나 본데 아까 전에 그렇게 홍군형 났는데. 파키토 순서, 스킬 순서는 따로 없어요. 그냥 그때그때 그냥 내가 궁을 먼저 쓸 건지 이 스킬을 먼저 쓸 건지 뭐 그거에 따라 다른 거라서 그거를 말로 듣는다 해도 좀 애매해요. 그냥 영상 같은 거 보는 게 나아요. 아니면은 파키토 고수 영상 보는 게 나아요. 말로는 너무 쉬워가지고 의미가 없어요. 아니 근데 강림 든 이유가 나와야 되는데 아, 영주를 먹어버렸네. 어? 딴, 난, 아 뭐야 이거, 잠깐만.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야, 오늘 추가한 것 중에 제일 잘했다. 야, 개폭격이 텔포를 끊다니. 그 열받음 니네 팀한테 풀 거야. <laughs> 아니요. 아 몰라. 제가 내 텔포 끊었단 말이야. 열받아, 열받아 죽겠어. 아, 텔포 끊었단 말이야. 아이 밟아버릴 거야. 몰라 몰라 몰라. 아이 몰라. 아이 텔포 왜 끊냐고. 아이 오늘 친구 내가 지켜. 아이 뭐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어버리고 치명타로 발라버려. 뭘 때려 뭘 때려 뭘 때려. 내 평타 치명타라고. 아 저게 안 죽네. 아 아깝다. 화가 나잖아요. 텔포를 끊어. 아 진짜로. 아 슥 하고 빠질 건데요. 이 스킬 쓸 거야 임마. 텔포 끊지 마라. 어? 야, 이 자식아 쭉 땡겨버려. 기지 부셨다. 어떡할 건데. 안 가요? 그렇지. 궁 쓸라고 하는 거 봐 저거. 어, 안 가요? 왔다 갔다 무빙? 왔다 갔다 일 스킬 안 맞기 무빙? 어, 내가 맞으러 갔죠?
Is darker than death.
아주 그냥 쎄까 빠지게 싸우고 있구만. 근데 두 번째 걸 못 먹을 것 같은데. 추조가 또 전멸 써가지고 잘하는 척 하려고. 아, 그렇지.
The nightmare
아, 악령의 포 떴는데. 바, 한입충에게 벗겨. 아, 제발! 아싸, 어씨? 뭐야? 나한테 때렸네? 야, 내 일 스킬을 버틴 거였어? 야, 어시가 묻어있는 게 말이 안 되는데. 나한테 한 대라도 맞았으면 골로 가는 게 정상인데. 나 지금 적토마 모드라서. 아, 이거 강림을 좀 써먹어야 되는데. 음, 다이어크 안 통한다. 에이, 야, 설마 그거 통하겠냐? 아니, 저거를 진짜로 시도를 해버렸. 어? 뭐야? 결국엔 저것 때문에 밀었잖아. 레알 파인 플레이였는데? 아, 걔, 아, 걔 버려. 얘, 쟤 겁쟁이라니까 몇 번을 말해. 에이. 에이! 에이! 불멸 없으면 죽을 시간. 죽을 시간이라고, 임마! 그렇지. 불멸 없으면 오지마. 괴롭히고 싶어지니까. 하하! 밀어보고 싶어지니까. 그렇지. 바로 더블로 킬. 어떻게 먹었냐? 더블 킬. 잠깐만. 트리플 킬 가나요? 아, 아깝다. 아. 좋았어. 백 점 사수했다, 다시. 아, 쭉쭉 올라가자, 호나. 좋았다. 야, 이게 얼마 만에 받는 금메달이냐.